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대리입니다. 오늘은 니트프로 조립식 바늘 케이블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. 우선 케이블을 바꾸기 위해서는 일단 뜨던 거랑 그리고 바꿔줄 케이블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마감캡 두 개가 필요합니다. 케이블 사면 같이 들어있는 캡이에요. 그래서 일단 바꿔줄 케이블의 한쪽에는 마감캡으로 막아주시고 한쪽은 마감캡으로 막고, 그 다음에 뜨던 편물 오른쪽 바늘 있죠? 제가 지금 이렇게 뜨고 있는 거였는데 실이 나오고 있는 그 뜨는 실이 나오고 있는 쪽 바늘이 저희가 뜨던 바늘이에요. 이 뜨던 바늘, 그러니까 오른쪽 바늘이죠? 오른쪽 바늘 빼서 이쪽을 마감캡으로 막아줍니다. 자, 이제 어떻게 할지 감이 오시죠? 그리고 반대쪽 저희가 바꿔줄 케이블에다가 바늘을 끼워주시고요. 바늘을 끼워주시고 이제 이 바꿔줄 케이블이 달려있는 바늘 이용해서 떠주시면 됩니다. 저는 계속 안뜨기로 뜨고 있었어요. 그래서 뜨던 대로 계속 떠줍니다. 뜨던 대로 계속 떠주면 이제 이 바늘에 코가 차면서 여기 이 케이블에 다 코들이 걸리겠죠? 그러면 여기 끝까지 다 뜰 때까지 쭉 떠주세요. 자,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뜨면 기존에 쓰던 케이블은 이제 빈 바늘이 되고, 이제 여기에 저희가 바꿔준 케이블에 코들이 다 걸려있게 되죠. 이제는 여기 기존에 쓰던 케이블에 있던 바늘 빼시고 다시 마감캡 빼준 다음에 바늘 다시 끼워서 떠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케이블이 바뀐 거예요. 쉽죠? 이 마감캡을 잘 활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다시 끼우고 이제 뜨던 대로 쭉 뜨시면 바뀐 케이블로 편하게 뜨개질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